사랑은 생명의 원천. 김평. 생명체엔 물이 필요하듯 사람에겐 사랑이 필요해. 몸이 아플 때도 마음이 아플 때도 사랑이 없으면 명약도 백해무익. 사랑만이 묘약. 악어의 눈물, 악어의 콧물 흘리지 말고 사랑의 눈물 흘리며 사랑으로 보듬고 사랑으로 쓰다듬으면 몸도 건강, 마음도 건강. 사랑은 생명의 원천. 악어의 눈물, 악어의 콧물 흘리지 말고 사랑의 눈물 흘리며 사랑으로 감싸고 사랑으로 쓰다듬으면 몸도 건강, 마음도 건강. 사랑은 생명의 원천. 감사합니다.